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다니엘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한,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다니엘은 어린 나이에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남은 모든 인생을 바벨론 지역에서, 어, 타국에서, 그리고 어, 그의 나라를 잃어버린 신분으로 보내게 됩니다. 어, 바벨론과 메대, 바사, 즉 페르시아까지 이어지는 이 세계의 정사의 이 변화 속에서 어, 모든 나라에서 다니엘은 인정을 받고 또 나라의 둘째가는 그런 고위 관직의 역할을 수행했던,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전무후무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에스더서나 우리가 느헤미야를 읽어보면 어, 수산이라고 하는 수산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 이 성은 고대 페르시아의 수도였는데 지금까지도 수사라고 불려지는 이 지역에 가면 다니엘의 묘가 크게 남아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다니엘은 그 시대에도 또 지금까지도 역사에 남을 만큼 어, 그런 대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제 젊은 나이에 그곳으로 끌려왔던 다니엘은 팔십이 훌쩍 넘어서 이 인생의 마지막 시기를 보내고 있던 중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물론 어, 다니엘은 그, 그것 말고도 놀랄 일이 많이 있었겠지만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페르시아 즉 바사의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즉위를 하게 되면서 하나의 조서를 내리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라라고 하는 허락, 그것을 허락하는 내용의 명령이었습니다. 어, 에스라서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지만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내용을 보자면 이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유다 사람들에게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돌려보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 전에 그 칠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이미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다니엘이 그것을 깨닫고 기도했던 것처럼 이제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니엘을 비롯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로 포로로 끌려왔던 그 시간이 지나고 약 칠십 년 만에 이제 첫 번째로 그 귀환이 이루어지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다니엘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어, 여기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독립하던 시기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 계실 것 같은데, 어, 이 나라를 잃어버렸다가 어, 나라가 독립이 되던 그날 어, 얼마나 큰 기쁨의 함성이 우리 나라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다니엘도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런 놀라운 사건이었고 감동적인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니엘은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에스라서에 의하면 첫 번째 귀환 때 돌아갔던 숫자가 한 오만 명 정도 됩니다. 적지 않은 수가 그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가지만 물론 모두가 돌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다니엘은 그 시간에 그 역사의 순간에 있었고, 어, 물론 성경에 이것을 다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다니엘은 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깨달았고 어, 기도를 했지만 또 정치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해서 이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 역할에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 환희의 날을 맞이하고 다니엘의 인생에 아, 나는 이제 죽어도 좋다, 여한이 없다라고 할 만큼 그런 기쁨과 감동의 시간이 있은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물론 이 성경이 어, 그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환상들을 다 기록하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어, 적어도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다니엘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으로는 이제 마지막 환상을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이제 십 장부터 마지막 십이 장까지 그 내용을 어, 담고 있습니다. 어, 먼저 오늘 십 장 일 절 말씀에 함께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어, 이 일 절 말씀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레스 삼 년, 그러니까 고레스 왕이 첫 번째 해에 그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후에 이 년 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이 포로로 끌려와서 그 이름이 강제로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이후 칠십 년이 지나기까지 다니엘은 다니엘로 불려진 것이 아니라 그 동네에서, 그 지역에서 그 여러 왕들을 거치면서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벨이라고 하는 신을 찬양하는 그런 이름으로 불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환상의 내용인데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다니엘이 보았고 또 그 환상에 대해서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이렇게 이 앞에 서두를 두고 이제 그렇다면 다니엘이 어떤 환상을 보고 또 어떻게 깨닫게 되었는지가 이제 그 과정들이 이 절부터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정보를 염두에 두고 말씀을 좀 간단하게 나누려고 합니다. 다니엘이 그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가던 날 어떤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자기가 비록 갈 수는 없지만 바리바리 다 싸주면서 잘 가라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격려하고 또 가긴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그런 부러움, 자신이 살았던 어린 시절의 그 고향으로 가고 싶었지만 가지 못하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이 가, 그들을 가는 어, 그들을 격려하고 또 이제 축하하고 여러 가지 마음으로 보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을 계속해서 다니엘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 거리로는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소식을 지금처럼 듣는 것이 쉽진 않았겠지만 다니엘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런 다니엘에게 어찌 보면 이제 다니엘은 바랄 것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지만 오늘 말씀 이 절을 우리가 읽어보았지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세 이레가 차기까지, 그러니까 세 번의 칠 일, 이십일 일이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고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말하는 다니엘 금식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제한된 음식을 가지고 어, 이렇게 마음과 어, 또 자기의 이렇게 몸을 다스리면서 슬픔 속에서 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제 다니엘에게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는데 다니엘은 오늘 슬픔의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슬퍼했을까? 그것은 다른 성경의 내용들을 통해서 미루어 알 수 있는데, 그것은 아, 다니엘이 기대했던 것은 이 백성들이 돌아가서 바로 성전이 지어지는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 물론 이제 백성들이 그곳에 돌아가서 사야, 살아야 될 어떤 집들도 준비를 해야 되고 했겠지만, 그들이 이제 기초를 마련하고 성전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을 때 아, 많은 방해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그 성전의 어, 건축이 중단되게 되는데, 그 성전이 바로 이루어질 것처럼 보였지만 그 방해들이 이제 시작되고 성전이 중단, 중단되었던 그 시점에 다니엘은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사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하며 슬픈 마음 가운데 환, 어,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어, 다니엘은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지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이제 다니엘에게 완전히 새롭고 또 놀라운 것들을 보여주게 되었다는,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어, 그 사람이 다니엘이 이제 그곳에서 처, 처음으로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이십일 일이 지난 후죠. 어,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환상 속에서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이제 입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어디서 이제 뵌 분 같지 않습니까? 어디선가 본 느낌. 아, 다름 아니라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clears throat> 모습을 이렇게 이제 그 요한이 환상 속에서 어, 보고서 이렇게 기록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 어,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 봤던 그 환상 속에서 봤던 그 예수님의 그 원조가 다니엘이 본 이 환상이라는 것이죠.
어, 다니엘이 환상을 속에서 어 이제 그것을 이제 뭐뭐와 같더라라고 기록한 표현은 지금 다니엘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어, 그런 분을 보았고 다니엘이 지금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를 몰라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글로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아마 다니엘이 보았던 것은 우리가 지금 글로 읽는 것보다 훨씬 더 어, 놀라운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다니엘은 그것을 말로 표현하는데 이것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 거와 같더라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지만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을 지금 다니엘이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뭐 그렇지 다니엘이 지금 이 당시에 이것을 보았던 이 순간은 엄청난 충격과 또 감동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을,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어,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힘이 다 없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어, 그 강가에서 그것을 보게 되는데 함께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보지 못하고 다니엘만 그것을 봤는데 또 놀라운 것은 그때 옆에 있었던 사람들은 왠지 모를 그런 두려움 속에서 그냥 다 도망가 버렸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를 생각해보고 적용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 지금 다니엘은 그 민족을 품고 그 역사를 품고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시더라는 겁니다. 그 자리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셨지만 기도하지 않았던 사람들, 관심 없던 사람들, 그것에 나의 일과 상관없어라고 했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셨지만 이제 그것을 품고 기도했던 다니엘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들과 더 큰 일들을, 더 큰 환상들을 보여주시, 보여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환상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이제 앞으로 되어질 일들, 다시 말해서 이제 큰 전쟁에 대한 환상을 보았다라고 하면서 이제 뒤에 내용을 기록하기에 앞서서 이제 예수님을 보여주시면서 그 예수님이 이제 그 역사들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다니엘에게 보여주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이제 이 말년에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했던, 그리고 모든 역사들을 다 보았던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게 될 일들을 보여주시기 위해 다니엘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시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일만 위해서 또 나의 어떤 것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니엘처럼 그 민족의 아픔을 품고 또 동족의 아픔을 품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큰 그림을 가지고 그렇게 품고 마음 아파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것은 그 문제 해결뿐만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큰 일들, 또 다니엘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예수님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더 큰 은혜와 이런 환상들로 나타나시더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또 품고 또 교회를 품고 또 이 어지러운 이 나라와 이 전 세계를 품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십 절 말씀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이 그 모습을 듣고 그 음성을 듣고 거의 이제 그 다리에 힘이 풀리고 실신을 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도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다니엘이 쓰러져 있을 때 한 손이 이제 다니엘을 어루만지더니 다니엘이 이제 일으키게, 몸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일으킨 거는 어, 그, 그 일으키게 되었을 때 이제 다니엘에게 이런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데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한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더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면서 말씀이 이제 쭉 이어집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이렇게 보게 되는데, 다니엘은 지금 아픔 속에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쓰러졌는데 그때 한 천사가 와서 다니엘을 일으키면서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라고 부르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던 다니엘이 그 은총을 입은 사람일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실 일들로 말미암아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부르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다니엘의 인생을 우리가 보자면 어, 은총을 물론 받은 것들도 있었지만 포로로 끌려와서 이방 땅에서 참 힘들게 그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불러주시더라는 겁니다. 어, 역사적으로 보면 그 다니엘의 그 기록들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역사적인 기록들을 가지고 어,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 당시에 맡았던 역할들, 그러니까 환관의 역할을 맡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마 다니엘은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그 왕궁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 이제 거세를 당했을 것이다. 내시의 역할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좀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일일 수 있지만 어, 그 당시에 있었던 문화와 역사적인 모습을 보면 아마 다니엘에게 충분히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다니엘의 묘실이 지금까지 남아있지만 그의 후손이 남아있지 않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것들을 이제 그런 내용들을 확증해 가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그것을 우리가 만약에 사실로 놓고 보자면 다니엘은 어찌 보면 은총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어, 그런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라고 어, 이게 출애굽기와 민수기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다니엘에게는 큰 상처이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내가 이런 모습으로 사는데 하나님이 지금 나를 받아주실까? 아, 나는 이제 그곳에서 끊어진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이 마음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라고 하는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다니엘을 지금 다니엘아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니엘은 어린 시절에 이름이 바뀌어지고 아무도 다니엘을 다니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물론 그 친구들은 있었겠지만 그 친구들이 지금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다니엘이 나이가 많이 이제 지났기 때문에 아마 그 친구들이 같이 살아가고 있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다니엘이 자기도 잊어버렸을 그 이름, 아무도 자기를 불러주지 않았던 그 이름을 지금 이제 천사가 나타나서 다니엘아라고 불러주고 있다는 겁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이름, 하나님이 나의 재판장이 되신다라고 하는 그 이름을 이제 잊어버리고 산 지 칠십 년이 훨씬 지나서 다니엘은 자기의 이름을 불러주는 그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 다니엘이 어떤 마음과 어떤 감동을 받았겠습니까? 어, 아마 다니엘에게는 이 다니엘의 이름을 불러주는 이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위로가 임했을 것이고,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그 시간들, 그리고 힘들었던 그 모든 시간들, 자신이 이제 하나님께 버려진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의 시간들, 그리고 자신이 여러 가지 그 일들을 겪으면서 그곳에서 살아가, 살아가면서 겪어야 했던 그 어려움들, 그 모든 것들이 한 번에 위로되고 풀려지는 그런 시간들이 아니었겠습니까? 오늘, 오늘 어, 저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어려움들과 이런 것들을 다 만져주시면서 우리의 다니엘에게 그 이름을 불러주시며 이 모든 것들이 다니엘에게 녹아지듯이 풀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는, 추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 과거의 은혜들을 떠올릴 수 있는 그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그 시간들을 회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기억하게 하시는 그런 오늘 은혜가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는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그래서 오늘 다니엘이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큰 은총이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